안녕하세요, 김현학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 야스리 종류에 따라서 예, 어떻게 야스리가 야스리를 써야 되는지를 예, 한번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실 텐데, 이제 야스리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눠지죠. 예, 이게 완전 거친 야스리. 예. 일반적으로 인터넷에 이제 만원대 초반이나 이제 만원 밑으로 시키시면은 예, 이런 야스리가 오게 됩니다. 제일 거친 야스리죠. 그리고 제일 거친 야스리는 이제 레귤러 컷이라고 하고, 예, 중간 거칠기는 이제 파인 컷. 예, 그리고 완전 민자는 이제 폴리 컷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숫돌로 따지면은 이건 한 사백 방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사오백 방 정도로 아주 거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천 방 정도, 천 방에서 뭐 왔다 갔다 그러겠죠. 아무래도 중간 거칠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삼천 방 이상, 예, 완전 고운 거죠. 그리고 이제 칼이 예, 많이 안 들었을 때는 이제 거친 야스리로 쳐야지 날을 빨리 세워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사오백 방이기 때문에 사오백 방으로 이제 잘못 치게 되면은 예, 키엘이, 즉 이제 예, 칼밥이라고 그러죠. 예, 키엘이가 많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게 많이 넘어가면은 이제 오로시 칼이라든가 사시미 칼은 엄청 뭐야 좀 날이 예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넘어가게 되면은 초반에는 잘 들 수도 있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제 그게 싹 다 제거가 돼 버리면은 날이 많이 안 서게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레귤러 컷은 이제 대박칼이나 좀 이제 막 쓰는 그런 칼들을 쳐주시면 되고, 이제 오로시 칼이나 예, 사시미 칼은 이걸로 치면은 예, 안 됩니다. 예, 저도 많이 쳐봤는데 예, 날에 많이 안 좋습니다, 영향이. 그래서 이제 파인 컷으로 쳐주게 되는데, 파인 컷도 이제 크게 두 종류로 나뉘게 되는데, 파인 컷에도 이제 약간 거친 파인 컷이 있고 이것처럼 약간 부드러운 파인 컷이 있습니다. 예. 이제 부드러운 파인 컷은 이제 에프딕인데, 에프딕 파인 컷은 약간 부드럽습니다. 일반 파인 컷보다. 에프딕보다 이제 그냥 일반 파인 컷이 조금 더 거친데, 이 거친 거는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건 이제 피셔인데, 피셔 파인 컷이 조금 더 거친데, 이제 칼이 많이 안 들었을 경우는 이 둘 중에 거친 걸로 쳐주는 게 날이 더 잘 서겠죠, 빨리. 근데 이걸로는 이제 뭐야 에프딕 파인 컷으로는 날을 못 세우는 거를 예, 피셔로는 세울 수가 있겠죠. 조금 더 거치니까. 그러니까 이게 피셔 파인 컷은 어느 정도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날이 많이 안 들었을 경우를 대비를 해서 평소에는 이제 <clears throat> 에프딕으로 치시더라도 피셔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지, 날이 많이 안 선 상태에서 이제 부드러운 걸로 쳐봐야 날이 안 섭니다. 예, 거친 거는 이제 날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셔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시고, 이제 폴리컷은 이제 날을 마무리하는 용도지 날을 세워주는 용도가 아닙니다. 날을 어느 정도 들었을 때 폴리를 쳐서 폴리컷으로 먹이면은 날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기 때문에 예, 절삭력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날 유지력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런 이유에서 예, 이 폴리컷을 쳐주게 되는데요. 사실 숫돌도 이제 천방으로도 이제 날을 세우고 마무리하는 용도까지 싹 다 있기 때문에 천방, 숫돌 천방으로도 예, 그거 하나로도 다 가능하잖아요. 예, 뭐 삼천방에 올리고 안 올리고의 문제는 예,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폴리컷을 쳐줘도 되고, 예, 안 쳐줘도 되고, 예, 조금 더 이제 좀 더 좋은 절삭력을 원하시면은, 부드럽고 좋은 절삭력을 원하시면은 폴리컷을 쳐주게 돼 있죠. 아무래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예, 폴리컷은 잘 사용을 안 하고 예, 파인컷으로 이제 마무리까지 싹 다 파인컷으로 하기 때문에 파인컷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요 두 종류는. 근데 에프딕은 이제 예, 쇠가 예, 녹에 안 쓰는 재질로 돼 있기 때문에 녹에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에프딕, 에프딕 야스리 가격이 좀 비싸죠. 예, 에프딕은 이제 이렇게 단일품으로 이제 폴리컷으로 나와 있고 파인컷도 가지고 있는데, 요 파인컷하고 폴리컷하고 같이 이제 섞여 있는 부분도 있죠. 예, 한쪽 면은 폴리컷이고 한쪽 면은 예, 파인컷이고, 예, 이거는 콤비 야스리로 이것도 예, 에프딕, 에프딕 제품인데, 어찌됐건 이게 고가의 야스리들은 가격대가 좀 나가기 때문에 예, 근데 고가인데도 예, 오래 씁니다. 이거는 예, 녹도 잘 안 쓸고 쇠 재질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근데 이제 네, 파인컷에 대해서 이거를 이해를 아직도 잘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폴리로만 계속 치고 이제 부드러운 걸로만 계속 치는데, 계속 쳤는데도 날이 잘 선다고 서는지 잘 안 서는지 이게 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야스리를 쳤는데도 몇십 번을 쳤는데도 날이 잘 안 선다고 하시는 분들, 예, 그거는 각도의 문제도 있고 예, 이 폴리컷의 문제도 있습니다. 폴리컷만 계속 쳐서는 날이 잘 안 섭니다. 예, 초반에는 잘 설 수도 있는데 날을 세워주고 폴리로 마무리하는 거지, 예, 폴리로 날을 세워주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피셔 파인컷은 치실 때 각도가 제일 중요하겠죠. 각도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잘 안 보여드리는데, 정리를 하자면은 각도의 문제도 중요하고 힘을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날이 많이 섰을 때는 약하게 쳐주고, 날이 조금 안 섰을 때는 힘을 좀 주고 쳐주고, 힘을 주고 쳐줘도 이제 안 서면은 예, 야스리를 좀 고정을 시켜놓고 엄청나게 세게 예, 쳐주면은 이제 키에리가 약간 넘어가게 됩니다. 그 넘어가는 거를 이제 제거만 해주시면은 날을 서게 되는데, 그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두 가지를. 야스리는 각도하고 예, 힘을 주는 세기, 예, 세게 쳐주냐 좀 약하게 쳐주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몇 수십 번을 쳐도 이게 날이 섰는지 안 섰는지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야스리를 쳤는데도 날이 안 섰다는 것은 야스리를 잘 못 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야스리도 이제 연마의 일종, 연마제, 뭐 연마하는 용도의 일종, 일종인데 야스리를 치면은 무조건 서야 정상이겠죠. 숫돌로 갈아도 숫돌로 가는데 날이 안 섰다는 거는 숫돌을 잘 못 갈고 있다는 거잖아요. 야스리도 똑같습니다. 원리는. 야스리하고 이제 숫돌하고 예, 각도에 따라서 어떻게 좀 틀려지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야스리를 이제 뭐야 이 각도가 제일 중요한데, 외날이 됐건 양날이 됐건 탈피 위주의 칼은 이제 앞뒤로 이제 사십오 도 정도로 쳐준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 야스리를 이렇게 치실 때 이렇게 같은 각도로, 이게 앞에 이렇게 각도가 정해졌으면은 이제 같은 각도로 이렇게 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잘 보이겠죠? 이렇게. 예, 요렇게 같은 각도로 치게 돼 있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칼 끝도 이렇게 같은 각도로 치죠. 뒷날은 만약에 이렇게 치게 되면은, 이렇게 치면은 무조건 여기는 각도가 들어가, 칼 안쪽은 이제 각도가 들어가더라도 칼 끝으로 갈수록 각도가 낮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숫돌도 마찬가지로 숫돌을 이렇게 예, 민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숫돌을 가는데 이 안쪽은, 요 칼 안쪽은 이제 신호기면 각도로 이렇게 갈아 가는데 칼 끝은 어때요? 같은 각도로 갈잖아요. 이렇게 같은 각도로. 근데 칼 안쪽은 이렇게 갈고 칼 끝은 이렇게 낮게 갈진 않잖아요. 숫돌도 이렇게 같은 각도로 가는데 야스리는 같은 각도로 안 갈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각이 높은 곳만 갈리겠죠. 칼이, 칼 각도가 높은 곳만 이렇게 갈리고, 칼 낮, 칼 끝은 이제 각도를 낮추게 되면 칼 끝은 낮게는, 숫돌은 낮게는 안 갈면서 야스리만 낮게 간다는 건, 예, 뭔가 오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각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각도. 칼 안쪽이 됐건 칼 안쪽, 중간, 그리고 칼 끝 같은 각도로 갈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네, 이 파인컷의 경우는 이제 힘 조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두 가지만 중요합니다. 각도하고 힘 조절. 예. 칼 안쪽을 이제 칼이 많이 안 들었을 때는 이렇게 힘을 주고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힘을 주고. 처음에 칼이 잘 들었을 때는 약하게 쳐주고, 힘, 칼이 조금 안 들었을 때는 힘 조절. 그리고 숫돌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숫돌도 이제 칼을 숫돌로 갈 때 칼이 잘 든 경우는 이제 약간만 이제 칼을 세워주려고 하면은 약하게 갈잖아요. 근데 칼이 많이 안 들었을 경우 어떠세요? 습관적으로 이제 칼을 이제 힘을 주고 갈잖아요. 그것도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같은 원리예요. 야스리도. 야스리도 칼이 많이 안 들었을 땐 야스리로 날을 세워주면 힘을 줘야 되겠죠. 예. 근데 야스리가 칼이 잘 드는데 야스리 절삭력을 조금 더 먹이고 싶으면은 칼을 너무 힘을 줘버리면은 이 키에리가 많이 넘어가 버리겠죠. 칼이 많이 잘 들었을 땐 당연히 약하게 쳐줘야 되겠죠. 예. 숫돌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이해를 하고 계시면은 그 숫돌에 적용했던 거를 야스리에 똑같이 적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틀린다, 틀린 거는 이제 숫돌은 이제 시노기 면 자체를 갈아주는 거고, 야스리는 이제 칼 날 끝만 갈아주는 거죠. 그거 두 개만 틀린 거지 모든 거는 숫돌하고 똑같이 적용을 시켜주면 됩니다. 예. 이것만 이해를 하시면은, 예, 야스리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반복적으로 몇 수십 번을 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각도하고 힘 조절만 되면 세네 번이면은 무조건 서고, 약하게 먹여주면 한 번이면 섭니다. 한 번이면은 칼이 설 수밖에 없죠. 예, 이상입니다.